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십일 강 D에 들어갑니다. 자, 이번 단어는 evening입니다. Evening, evening. 저녁을 가리키죠. 저 저녁을 가리키는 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유같다, 유같다, 유같다. 이게 저녁 석자죠. 저녁 석. 유같다 하면은 이게 저녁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반. 반은 이게 늦을 만자입니다. 늦을 만. 우리말로는 만인데 일본어 발음은 반입니다. 반. 그 다음에 요루. 요루. 여기 이제 밤야자죠. 밤야자. 밤야를 요루. 요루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유베. 유베. 이것도 저녁이에요. 저녁. 유베. My father usually comes home about six in the evening. My father usually comes home about six in the evening. 자, 나의 아빠는 대개 에, comes home, 집에 돌아오신다. About six in the evening. 그러니까 밤 대략 여섯 시, 밤 대략 여섯 시쯤 집에 돌아오신다. 대개 서양에서는 그 nine to five라 해가지고 오전 아홉 시에서 일을 시작해서 오후 다섯 시에 일을 끝마치죠. 그럼 이제 집에 돌아올 때는, 집에 돌아오면 뭐 한 시간 걸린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여섯 시에 돌아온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My father usually comes home about six in the evening. お父さんは、お父さんは大抵夕方ろくじごろ家へ帰ってくる。お父さんは大抵夕方ろくじごろ家へ帰ってくる。 그럼 아빠는 대개, 大抵 하는 게 대개, 대체로 夕方ろくじごろ 저녁 여섯 시쯤, 에, 저녁 여섯 시쯤, 뭐 여섯 시경, 에, 家へ帰ってくる 집에 돌아온다. 帰ってくる 돌아오다. 帰ってくる 이 帰る 하는 게 돌아오다는 뜻이죠. 돌아오다, 돌아가다. 이 帰る 들어가는 말이 예, 많이 있는데요. 몇 가지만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돌아올 귀자거든요. 돌아올 귀자. 그래서 나라 국자 이렇게 붙이면은 자기 나라로 돌아간다. 귀국한다. 귀국, 귀국. 帰国라고 했습니다. 帰国. 帰国. 귀국입니다. 귀국. 그 다음에 음, 귀성을 해볼게요. 귀성.
즉 귀성이라는 말은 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고향으로. 帰省입니다. 帰省. 帰省. 우리 명절 때 그죠? 뭐 설이나 추석 때 귀성객 가죠. 귀성객. 帰省客. 帰省 이 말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귀자 들어가는 거는 음, 귀화라는 말인데요. 귀화, 귀화. 帰化라 읽습니다. 帰, 카, 帰化, 귀화. 귀화는 그 나라를 바꾸는 거죠. 나라를. 러시아 사람이 뭐 한국, 한국으로 귀화한다. 또 뭐 프랑스 사람이 이렇게 한국으로 귀화한다. 그때 쓰는 말이 帰化인데요. 帰化. 영어 단어는 naturalize입니다. Natural, naturalize, naturalize. Natural 하니까 뭐 자연, 자연, 자연의 그런 말이 생각나는데요. Naturalize 이렇게 쓰면은 귀화하다는 뜻입니다. 기, 귀화하다. 그 명사는 이제 ization 이렇게 붙이면 되죠. Naturalization, naturalization. 이게 귀화입니다. 귀화, 帰化. 프랑스인으로 그 한국으로 귀화한 사람 중에 그 이다도시라는 사람이 있었죠. 그죠? 이다도시. 그분이 지금 대, 무슨 대학에서 교수하고 있는데 한국으로 귀화한 지가 삼십 년이 넘었어요. 귀화합니다. 帰化. 저, 그 다음 예문입니다. Please come this evening. Please come this evening. 오늘 밤에 오십시오. 오늘 밤 오세요. 오늘 밤 오십시오. 그럼 今晩おいでください.今晩おいでください.今晩 하는 게 오늘 밤이고요. おいでください.おいでください. 와주십시오. おいで로 이 말은요. 음, 来る来る 오다. 来てください.来てください인데요. 조금 존경어를 표시한 겁니다. 今晩おいでください. 오늘 밤 오십시오. 자, 그 다음 단어는 supper입니다. Supper. Supper는 저녁밥입니다. 夕食입니다. 夕食. 저녁 석자 먹을 식자 夕食. 그 다음 夜食. 밤야자를 썼네요. 夜食, 夜食 이렇게 해도 저녁밥입니다. 이 supper는 S U P P E R이에요. S U P P E R. 요거하고 헷갈린 단어는 S U F F E R 하는 게 있어요. S U F F E R. 보통 suffer from, suffer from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뭐로 고생하다는 뜻입니다. 뭐뭐로 고생하다. 예, 이거는 전혀 다른 단어니까요.
Do your homework before supper. Do your homework before supper. 그럼 저녁 식사 전에, 저녁 먹기 전에 숙제를 해라. 숙제를 하라. 夕食の前に宿題をやりなさい。夕食の前に宿題をやりなさい。 저녁 식사 전에 숙제를 하십시오. 宿題をやりなさい。やりなさい、やる에서 난 거예요. やる.やる 이 말도 하다 이 뜻입니다. 하다. 宿題をやりなさい. 그럼 숙제를 하십시오. 이 숙제는 잘 숙자고요. 잘 숙. 잠잘 숙. 제는 제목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목제. 자, 그러면 이게 잘 숙자 들어가는 거 숙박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숙박. 숙박시설 할 때 숙박. 자, 숙박은 이렇게 쓰고 宿泊라 하겠습니다. 宿泊.宿泊. 여기 숙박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제목 지자 들어가는 거는 우리 주제. 주제가 뭐다 할 때. 저 주제인데요. 일본어 발음은 主題입니다. 主題.主題 하는 게 주제. 주제. After supper, I watch television. After supper, I watch television. 저녁 식사 후 나는 티비를 본다. 夕食の後、私はテレビを見る。夕食の後、私はテレビを見る。 저녁 식사 후 나는 티비를 본다. 티비, 텔레비전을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テレビ라 그러죠. テレビ, テレビ,テレビを見る. 티비, 테레비를 본다. 티비를 본다. 어, 테레비는 뭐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쓰는 말이죠. 그죠? テレビ, テレビ. 어, 테레비 요런 거를 그죠? 이 일본어로 타자를 할 때는 어떻게 쓰느냐면 그죠? 일본어로 타자를 할 때는 T E R E B I T E R E B I 이렇게 써야 이 테레비라는 이 글자가 가타카나가 딱 쓰여집니다. 자, 여기까지가 십일 강 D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